윤석열 전 대통령 당선 당일 바이든 대통령과 통화. 윤 전 대통령은 당선되자마자 바이든 대통령에게 전화가 왔다고 밝혔습니다. 일부는 이 통화가 사적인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당선 후 삼 일 만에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했습니다. 이십 분간의 통화 후 양국은 무역 협상 조기 타결에 공감했습니다. 역대 대통령들은 대부분 당일 통화를 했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하루 뒤에 통화를 했습니다. 통화 시점이 늦은 편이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준석 의원과 홍준표 전 시장 신당 창당설의 실체는 무엇일까요? 일부 정치평론가들은 이 둘이 보수신당을 준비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준석 의원은 신당 창당 계획은 없다고 확실히 밝혔습니다. 그는 현재 동탄지역구 업무에 집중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신당 창당설을 주장한 평론가를 반박하기 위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이 의원은 홍준표와의 신당 창당설을 사실무근이라고 했습니다. 정치권은 두 인물의 향후 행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이재명 대통령 재판 지연 아세요? 서울고등법원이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재판을 무기한 연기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사법부가 권력에 굴복했다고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재판의 즉각 속개를 촉구했습니다. 이 년 구 개월 동안 재판이 지연되고 있음을 지적했습니다. 대장동 위례신도시 사건은 현재 이 년 넘게 진행 중입니다. 국민의힘은 법원이 헌법을 잘못 해석했다고 주장합니다. 정치적 논쟁 속에 재판 일정은 여전히 미정입니다.